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이 장 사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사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큰 환난과 애통한 마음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무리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심하게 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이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은 것이 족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저를, 용, 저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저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저희에게 나타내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후서 이 장 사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사랑을 나타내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방문을 연기한 이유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설명을 지금 하고 일 장 중반부터 십이 절부터 이 장 사 절까지의 어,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자신이 방문 계획을 취소할 수밖에 없었던 그 구체적인 상황들을 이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지난번 고린도에 머물 때에 어려움을 안겨주던 그 적대자의 이름을 언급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교회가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관해서 이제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서신을 살펴보면, 고린도후서를 쭉 살펴보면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이 이전에 눈물로 쓴 편지에서 지시한 것들에 순종을 했고 그들은 자기 잘못을 시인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초기에 불미스러운 일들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것을 진실로 후회하며 잘못을 범한 사람을 징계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 이 장 사 절을 통해서 그 서신, 엄한 서신이라고 하는 그 서신을 쓸 때 어떤 심정이었는지를 열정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난번에 보낸 서신으로 인해서 고린도 교인들이 근심하게 된 것은 마음에 걸렸지만은 어쨌든 바울은 그 서신을 보내게 됩니다.
칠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그 이유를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 이 서신에서 바울은 고린도 신자들의 마음을 꼭 변화시키려는 목적으로 아주 엄하게 꾸짖고 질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서신으로 인해서 더 많이 사람들이 근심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이 서신을 통해서 그들이 근심하지만 이 근심이 낙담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경건의 모습을 회복하게 되는 경건한 근심, 즉 회개에 이르는 근심을 불러일으키게 되기를 바라고 이 엄한 꾸중과 질책을 담은 서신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보냈습니다. 그 때문에 바울은 여기서 자기의 동기가 사랑이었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종 동료 신자들을 보면, 보게 되면 그들이 잘못할 때도 있고 잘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그 만약에 그들이 잘못 가운데 있다면 그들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아가는데 그것이 분명히 잘못된 것이라면 거기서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의 모습은 어떤 것이냐? 바로 진실을 가지고 그들에게, 그들을 대면하고 그들에게 때로는 질책을 하는 것입니다. 진실은 종종 아픔을 주기도 하지요. 그러나 잘못을 저지른 사람에게 진실을 가지고 대면하는 것은 진정한 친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일 것입니다. 잠언서 이십칠 장 육 절 말씀은 친구는, 친구의 통책은 충성에서 말미암은 것이나 원수의 자주 입맞춤은 거짓에게서 난 것이니라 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그 친구들이 보기에 친구들만이 그 사람의 진정한 친구가 되었다면 직언을 할 수 있고 진실을 대면하게 해서 당장 그 말씀이 듣는 이로 하여금 아픔을 주고 상처가 되는 말을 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원수가 자주 입맞춰서 비위를 맞춰하고 하는 그것보다 훨씬 더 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진정한 친구의 모습으로 사랑을 듬뿍 담은 사역자의 모습으로 고린도 교인들에게 다가가고 있는 것이 누구냐? 바로 사도 바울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잘못을 범한 그 사람의 영적인 안위에 관심을 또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자신의 최근 여행에 관한 변론, 내가 이것을 사람의 욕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잠시 멈추고 이제 교회가 이 사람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의 목회적인 관심을 드러내는 것이죠. 이 고린도 후서를 쓴 가장 큰 목적은, 어, 자신 사도권을, 사도권을 비난하는 자들에게 바울의 사도권을 그렇게 보호하는 것에 있지만, 어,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바울은 이러한 그 과정 중에서 교인 하나도 어떤 그 심지어 지금 근심케 한 잠시 잘못을 하고 모든 사람들이 허-, 어, 동의하에, 어, 치리를 하고 회개케 한 그 사람, 그 한 영혼까지도 위태로워지는 것을 원치 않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용서해 줄 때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죠. 바울은 아마도 교회가 시행한 징계로 인해서 그 사람이 근심에 빠져 있다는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의 근심은 회개로 이끌고 하나님의 뜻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변할 수 있었습니다. 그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 용서와 용납과 위로가 필요했다고 바울은 판단했고, 너무 지나치게 또 엄격하게 처벌해서 그 사람을 완전히 신자들의 공동체에서 영원히 제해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교회가 어, 그러한 일들을 용서할 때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이 회개를 하는 한 교회는 반드시 속히 용서하고 복귀를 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의 권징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범법, 범법자를 회복시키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하지만, 그것을 할 때 피해야 할 두 가지가 있다면 너무 관대해서 잘못을 고쳐주지 않는 것과 또 너무 가혹해서 죄인을 용서하지 않는 것, 이 두 가지를 늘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어, 바울은 이 사람의 범죄에 대해서 자신이 근심하게 하는 이유가 자신을 고통스럽게 한 어떤 개인적인 그 명예훼손 가운데 있지 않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명예훼손, 자기 자신을 어, 사도 바울에 대한 어떤 공격이나 그런 것들이 분명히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하게 나오진 않지만, 그러나 단순히 자기 자신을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너희 무리를 근심하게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봤을 때 이것이 개인적인 어떤 보복성, 보복하는 그러한 징계가 아니라 이 교회에 관련된 문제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전체 교회, 즉 너희 무리라고 표현한 이 전체 교회가 이 사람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틀림없이 그 범죄자의 행위는 사도 바울의 사도적 권위에 대해서 직접 공격하는 데까지 이르렀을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잠입하여서 바울의 권위를 실추시키기 시작한 거짓 사도들의 가르침들은 아마도 이 사람이 바울의 권위를 공개적으로 도전할 수 있도록 계속 옆에서 부추겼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이 자신의 권위에 대한 공격일 뿐만 아니라 자신이 전한 복음의 말씀 위에 세워진 교회 전체에 대한 모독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을 근본적으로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떠들고 다닌다면 그가 전하는 메시지 역시 신뢰할 수 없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가 가지고 붙들어야 하는 그 핵심 메시지가, 바울에게 복음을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사그러드는 것이죠. 어쨌든 바울의 관심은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근본적인 것들을 언급하는 데 있었습니다. 이 구절을 오늘날 교회에 적용을 해보면 역시 개인적인 주장이나 어떤 선호도가 또 개인, 교회의 몇몇 사람들에 의한 개인적인 어떤 그러한 것들이 공동체가 나아가는 그것, 그 방향을 좌지우지할 수 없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의 권위의 훼손을 빌미로 이 사람을 공동체가 전체적으로 어, 일어나서 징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근본적으로 교회가 붙들어야 하는 그 메시지를 공격하는 것이었고, 더불어 자신도 그 가운데 교회 공동체에 속한 일원으로서 그 사도권의 변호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이, 이 엄한 서신에 바라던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이 장 육 절에 보니까 그가 벌을 받은 것이 족하다라고 이야기하죠. 고린도 교인들은 대부분 이 사람과 이 근심, 바울을 근심케 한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조장한 죄를 묵인하는 것은 공동체는 공동체를 파괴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 가운데 있는 이와 같은 사람들을 적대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고 그들은 그대로 행했습니다. 여기서 이 장 육 절에 나와 있는 이 벌받은이라고 하는 헬라어는 신약 성경에서 다른 곳에 쓰인 곳이 없이 유일하게 이곳에만 쓰였습니다. 이 일 세기에 이 당시에 이 단어로 인해서 파생된 단어들을 보면 법적인 제재나 상업적인 형벌에 의해서 형벌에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뭐 무거운 범죄에 대한 형벌일 수 있지만, 어, 또 반대로 가벼운 질책을 의미할 수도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뭐, 무엇이냐면 교회 성도들 대부분이 이 사람에게 형벌을 부과하는 일에 하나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합을 통해서 그 사람이 자기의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해주었고 틀림없이 이 사람이 회개에 이른 데 도움을 주었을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습니다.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이 범법자는 자신의 행위와 심, 행위의 그 잘못됨과 그 심각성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그 범죄자를 적절한 시기에 용서하고 위로할 것을 칠 절과 팔 절을 통해서 나타냅니다. 그는 그 범죄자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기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여기서 잠기다라고 하는 그 헬라어는 작품들을 다룰 때요, 그것이 심하게 소용돌이치는 파도를 묘사하기 위해 사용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절에서는 권징을 받은 사람이 교회로부터 어, 적절하게 권징을 받은 사람이 슬픔에 빠져드는 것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괴롭힌 사건에 대해서 개인적인 설욕을 하거나 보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범죄자의 영적인 안위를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고린도 여기에서도 범법자에게 고린도 교인들에게 사랑을 나타내라고 사도 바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도전하고 있습니다. 교회 권징의 취지는 교정이지 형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어디까지나 교회가 권징을 행하고 바른 징계를 취하는 것은 그 영혼을 회개에 이르게 하고 다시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랑을 나타내라 팔 절 말씀 가운데 나타내, 나타내라라는 헬라어는 임명에 대한 어떤 추인과 같은 법적인 조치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바울이 이 구절에서 이기심이 없는 그 사랑을 나타내는 아가페라는 헬라어 단어와 함께 법적인 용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사도 바울은 사랑의 공동체, 즉 교회 안에서 이 사람의 교인 자격을 공적이고 공개적으로 추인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하지는 않지만 그 말씀대로 예수님이 하셨던 가르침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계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라는 그 말씀을 그대로 적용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책망하고 또 용서하기에 적절한 때를 아는 것은 자비로운 교회의 권징이 되게 하는 열쇠입니다. 얼핏 보면 교회의 권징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갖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놓고 아, 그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그것이 어떻게 사랑의 공동체가 할 수 있는 일이냐, 더욱더 감싸주고 안아줘야지 무조건 그렇게 정죄하고 어, 그것에 대해서 책망하고 벌주는 것이 어떻게 사랑의 공동체냐라고 할 수 있지만, 어린아이에 대해서 우리가 교육을 할 때 그가 잘 모르는 것이 있으면 따끔하게 혼을 내고 가르치고 하지만 그것이 무슨 화풀이나 분풀이가 아니라는 것은 너무나 잘 알려진 바 아닙니까? 그러니까 교회의 권징도 그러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에게 쓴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그는 고린도 교회가 책망과 용서하기에 적절한 시기를 잘 분별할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별은 고린도 교회처럼 어려운 문제로 고통을 받고 있는 교회에게는 아주 아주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권징을 시행할 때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어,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어, 자신을 계속적으로 기도해야 하는 것은 그들이 어떤 자기의 동기를, 악한 동기를 가지고 이렇게 권징을 남용할 수 있는 그런 위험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의 공동체로 묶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가운데 사랑 가운데서 권징을 행할 수도 있고, 또 권징을 행했다고 해서 그를 죄인으로 낙인 찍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면 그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시 품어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을 나타내는 공동체가 바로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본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늘 우리가 사랑 가운데 어, 형제를 어, 주의 말씀으로 계도하고 그 가운데 그가 회개하면 받아줄 수 있는, 용납할 수 있는 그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저와 여러분이 사랑의 공동체가 되도록 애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